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121편입니다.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는 길은 매우 멀고 힘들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산 정상에 위치했기 때문에 계속 오르막길을 가야 했고 강도도 많아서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순례길이 순탄치 않았음이 이 말 속에 녹아 있습니다. 우리도 인생길을 걸으면서 누가 나를 도울 수 있을까를 쉴 새 없이 내뱉습니다. 그러면서 나름의 대책도 세웁니다. 재산을 모으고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보험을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인은 우리와 다른 대책을 갖고 있었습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있습니다. 사실 순례길에는 시선을 빼앗는 요소들이 많았습니다. 시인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라고 했는데 여기서 산은 예루살렘을 오를 때 볼 수 있는 산들입니다. 이 산들은 시인을 압도할 정도로 거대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이방 신을 섬기는 산당도 있었습니다. 시인은 이 산 저 산을 쳐다보았지만 그 무엇에도 도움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산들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 그 산들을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보겠다고 했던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거대한 산들이 많습니다. 세상의 부와 성공, 그리고 인기 같은 것들입니다. 인생길을 걸으면서 늘 그 산들을 올려다보지만 정상에 도달할 수 없는 한계를 깨닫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선은 산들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께로 향해야 합니다.
성전에 도착해서 주위를 둘러보면 산들은 모두 눈 아래에 펼쳐집니다. 마찬가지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예배하는 사람은 세상의 산들에 더 이상 위축되지 않습니다. 그것보다 더 크신 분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순례자에게 요구되는 한 가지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매력적으로 보이는 힘과 가능성이 주변에 널려 있지만 한눈 팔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걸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십니다. 인생길을 끝까지 믿음으로 걷는 순례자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순례길이 험하고 고단하지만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시선이 세상의 산들에 뺏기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